오븐 토스터기를 찾고 계신가요? 콕스타 스타크 미니 오븐 토스터기 나인엘는 여러분의 주방에 혁신을 가져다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구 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맛있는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균일한 열분배로 더욱 맛있고 바삭한 토스트를 만들어줍니다. 사용이 간편한 디자인과 세련된 외관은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에 감탄하며 이제는 다른 오븐 토스터기는 필요 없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콕스타 스타크 미니 오븐 토스터기로 요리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